미크로스트레티지 주식의 최근 삼 년간 가격 추세를 분석해보면 초반 급격한 상승세 이후 큰 폭의 조정을 거쳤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가격은 안정된 흐름을 보이며 새로운 상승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지지선은 약 삼백이십 달러, 저항선은 사백 달러로 예상되며 가격이 사백 달러를 돌파하면 추가 상승 여력이 기대됩니다. 에스엠에이 분석 결과 에스엠에이 오와 에스엠에이 십이 상승하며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엠에이 이십과 에스엠에이 육십이 교차하면서 중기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과거 상승 시기 대비 아직 낮은 편이나 최근 소폭 증가하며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크로스트레티지 주식은 단기적으로 사백 달러에 도전할 가능성이 있으며 중기적으로는 사백오십 달러까지 상승 여지가 존재합니다. 이동평균선 분석에서 에스엠에이 오와 에스엠에이 십이 상승세가 지속되면 단기 매수 신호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스물네 시간 평균치를 넘는다면 매수세 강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현재 육십 근처로 과매수 영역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승 탄력이 강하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과거 유사한 알에스아이 수준에서 주가는 대체로 단기 조정을 거친 후 추가 상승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미크로스트레티지 주식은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Stochastic Oscillator는 K와 D가 과매수 영역에 위치하며 강한 상승 신호를 보입니다. 과거 유사 지표 상황에서 주가는 단기 상승을 지속한 경향이 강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현재 지표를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분석에서 신호선 위로 엠에이씨디 값이 지속 상승 중이며 이는 강한 상승 추세를 나타냅니다. 히스토그램도 양의 값으로 전환되었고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한 주가는 상승 탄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밴드 폭이 넓어지면서 변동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한 상승 추세를 의미하며 추가적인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미크로스트레티지 주식은 피보나치 되돌림 오십 퍼센트 수준을 돌파하며 상승 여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주요 저항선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인 사백 달러이며 돌파 시 추가 상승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오비브이 분석에서 최근 거래량 증가와 더불어 오비브이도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강한 매수세를 시사하며 현재 가격이 브이더블유에이피 위에 있어 시장 심리가 긍정적임을 나타냅니다. 에이디엑스 값은 현재 삼십 이상으로 상승 추세가 강하게 유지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플러스 디아이와 디아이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Aroon up 지표가 백에 가까운 수준으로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Aroon down 지표는 하락세를 보이며 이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씨씨아이는 현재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으며 주가 상승세가 강함을 시사합니다. 씨씨아이가 지속적으로 과매수 구간에 머물 경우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총평 미크로스트레티지 주식은 현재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중기적으로도 추가 상승 여력이 기대됩니다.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등 주요 지표들이 상승세를 시사하며 가격이 주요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강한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자들은 거래량과 이동평균선 교차를 주의 깊게 관찰하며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